안녕하세요. 저는 박서준입니다.
잠깐만, 아직 준비 안 됐어요. 들어오지 마세요.
오늘 저 이미 들어왔어요. 오늘은 루피 스킬, 루피 고무고무 무초.
아직 준비 안 됐다니까.
고무고무 무초. 날씨 좀 바꿔주세요, 님.
아직 준비도 안 됐다고요.
그리고 비도 좀, 저 비 좀 없애요.
저 죽어야 돼요. 잠깐만 죽고요.
그리고 있잖아요. 제가 여기로 오세요. 저한테. 그리고 그냥
뭐야?
왜 이렇게 낮게 가세요? 더 높이 가야지.
이 정도면 됐겠지? 됐다.
저한테 TP 하세요, 님.
여기로 와.
그리고 비 좀 끄세요, 비. 비랑 날씨를 좀 바꾸고.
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까지.
아, 왜 모닝으로 해요? 이쪽에 쓰세요. 오늘은 이 맵을 만들어주신 제 동생인 비비8, 본명 박서호죠?
유.
님과 함께 할 텐데요. 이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이거 룰 좀 말해주실래요?
싸우기.
싸우기가 룰이에요?
<laughs>
이 능력 3개 중에서 아무거나 고르면 되는 건가요?
여기는 그냥 능력이 하나밖에 없어. 근데 안 좋아. 뽑고 싶으면 요거를 뽑아. 근데 좋을 수도 있어.
이건 능력은 이것도 두 개 중에 뭐예요, 이거?
여기는 그 강철맨이라는 아이템이 있어요. 이 강철맨이.
그리고 이쪽 옆에는
이쪽? 여기는 다 그냥 뽑아도 전 여기로 뽑을게요. 아, 먹지 말라고. 이차! 아, 이거 좋은 거 같은데. 형, 이거 뭐 나왔어?
안 말해줘요. 하나, 둘, 셋 하면 놓쳐.
아, 나 보였어, 형.
하나, 둘, 셋. 다. 여기 어디, 여기 거 가져가면 되나요? 저 어디 거 가져가야 돼요?
여기.
그래요.
뭐야?
흑사가 뭐예요?
어, 흙을 쓰는 녀석이야.
저 갑옷은 근데 왜 만들어놨어요? 갑옷 뽑지도 않을 거면서.
아, 그거 우리 갑옷 안 좋으면 그거 뽑으라고.
나 안 좋아. 뽑을래. 레깅스는 안 뽑아도 되는. 레깅스는 다이아가. 아, 이게 뭐야. 또 똑같이 나오잖아.
뽑아.
철. 나이스. 아저씨, 이거는 다시 넣어놓으세요.
네.
이거 가죽장화는.
그냥 가지고 있으세요.
이거 가죽장화가 또 나왔어요.
아, 아니, 그냥 가지고 있으세요.
어디서 하면 돼요?
이제 멀리 가서 하면 돼요. 아까 저녁 좀 켜줄게요.
준비하겠습니다. 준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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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준비.
아까 저기 멀리, 멀리 가서 합시다. 멀리 가서. 멀리 가서 좀 합시다.
아저씨, 거기서 좀 기다려요.
잠깐만. 이제 시작하러 갑니다. 준비 시작.
클라스!
하나, 야,
클라스! 야, 이거 왜 안 때려줘?
나 맞아.
아, 그래?
청아야말로, 당신이야말로 왜 안 되는 건가?
내가 알아?
아차. 아니야, 진짜 블랙홀맨이었으면 형 나한테 택도 못하는데. 블랙맨.
에헤.
자, 블랙맨 나와라, 제발.
난, 안 죽어도 되지.
그냥 그거 쓸라면 써.
나 죽을래.
쓰고 싶으면. 아, 블랙맨 안 나왔어.
아저씨, 이거 감옥선 환불해도 돼요?
네? 네? 아니, 한번 하세요.
환불? 환불, 야, 임마, 환불.
돌맨이다. 버려, 그거 아무데나.
환불. 서우님한테 환불.
버려. 버리세요. 쓰레기도, 형 뭐 나왔어, 근데?
나 흑사 나왔잖아.
아, 저거, 지금 뽑아서.
아직 안 뽑았어.
내 거가 요거야.
돌사?
돌맨.
독사도 아니고.
돌맨, 돌맨,
독사도 아니고 돌사요?
돌맨.
아하.
왜? 좋아?
구돌.
뭐야?
회복맨이 뭐예요? 마르코를 하지, 차라리.
회복을 하는 녀석이야. 회복을 잘해.
저 바지랑 신발.
그거에 럭키 소드가 있습니다.
럭키 소드가 뭐예요?
감옥. 감옥 그거면
루피 겸겸은 무초.
그거는 뽑으면 안 됩니다. 저 이제 따라오세요.
아, 저 갑옷 뽑을 거예요.
아니야, 뽑으면 안 돼, 그거는.
왜요?
갑자기 나 이상한 데로 가졌어.
저한테 TP 하셈.
친구, TP. 안 돼! 날개 해야지. 게임, 날개 무적.
야, 전력 질주 왜 해, 도다마.
아, 갑자기 이상한 데로 가졌다고요, 님.
내가 닐 찾으러 간다.
나 가만히 있어, 잊어버리고.
나 네 모양이 보이고 있어. 이게 뭐야, 이게. 너나 거기 가만히 있으세요. 저한테 한번 TP 해보세요, 지금.
여기서 안 되면 당신의 이름표가 보여야 됩니다. 하! 어떡해.
가만히 있으라고, 너나 봐.
엄청 멀리 있다고. 아.
관계상 이번 게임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니야, 죽으면 돼. 다시 뽑으면 돼.
안 돼요.
아, 그냥 다시 뽑아.
나와. 나와. 아이고, 왜 크리티예요?
어? 잠깐만, 나 이거 죽어야 돼, 이걸로. 자. 생존, 플레이어. 죽자. 죽겠습니다. 저 아이템을 그대로 다시 뽑겠습니다. 응. 당신.
아!
어? 잠깐만.
저 여기 어디에요?
당신도 죽으시오.
죽는 데가 없는, 아, 저기 보인다.
보여? 제발, 블랙맨. 아, 아오키지. 저 아오키지 나왔어요, 아오키지.
예. 아카이노?
아오키지.
똥개?
<clears throat> 준비.
똥강아지?
당신 보입니다. 빨리 오시오.
여기서 쓰는 거.
응?
TP.
아이스볼. 아이스검. 뭐야, 이거.
<laughs>
꺼내가지 말아라.
아이스볼. 아이스볼이 왜 이래? 왜 아이스 에이지는 없냐, 근데?
그냥.
아이스 에이지.
아이스볼.
근데 난이도 바꿔야지, 쉬움으로 인간적이야.
안 돼.
너 갑옷 없냐, 근데?
갑옷 안 입었어.
자자.
잠깐만, 여기 블랙맨 한번 봐볼래?
블랙맨 뭐라, 새끼야.
귀신.
준비. 야, 날씨 좀 바꿔라.
왜? 준비. 아, 맞다. 여기로 가야 돼. 핑.
그만 가져, 이제.
준비, 시작. 한 번 죽을 수도 있어.
안 맞지롱, 안 맞지롱.
근데 이게 아주, 이게 힘이 3이거든.
안 맞지롱, 안 맞지롱.
에이, 블랙맨이네.
안 맞지롱, 안 맞지롱.
영향을 왜 달아?
재생이지롱, 재생이지롱.
아이스검.
아! 아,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
아이스검.
아, 미안해.
아이스볼.
아이스볼이 왜 이렇게 세?
아이스볼.
아이스볼 근데 데미지 인간적 안 들어가는데.
아이스볼. 아이스볼. 아, 조금 들어가네. 아이스 스파르타잔 핑. 아이스 스파르타잔. 아이스 스파르타잔. 아이스 스파르타잔. 아이스 스파르타잔.
바르톨로메오.
아이스 스파르타잔.
동물 바르톨로메오.
안 되겠어. 아이스검.
동물 베리어.
상대 거 근데 먹을 수 있어. 아이스. 아모른. 가자. 끝이 안 나고. 부부부부부부. 부부부부부. 안 먹어줘 했어. 아, 얘가 먹어야 되는데 왜 안 먹어줘?
헤헤. 아, 야, 이거 게임이 안 끝나.
어, 안 끝나. 아. 얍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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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팀비, 티비, 티비, 엽. 핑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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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엽.
야, 우리 갑옷 벗고 하자.
아니야, 하나만 붙자. 아, 지금 화염 때문에 안 돼.
아이스볼을 깨트리시면 되잖아요.
잠깐만, 아이스볼. <laughs> 아이스볼.
야, 갑옷 하나 벗으라고, 너 봐봐.
볼.
갑옷 하나 벗으라고.
이거 벗으면 금방 죽을 것 같은데. 아이스볼. 아이스볼. 아이스볼.
짜잔, 따다단, 따단, 따다단.
아이스볼. 아이스검. 잠깐만.
근데 금방 간다는 사실.
아이스검.
빠밤, 빠바밤.
아이스검.
빠밤, 빠밤.
아이스검. 마이크. 한 칸밖에 안 해. 아이스검. 근데 이거 언제 끝나는 거지? 아이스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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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스검.
하!
나 죽는다고.
어쩌라고! 두다다! 가리 가버려. 두다다 가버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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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버려.
죽는다고. 나 블랙나무 형은 나한테 잭도 못하는데.
아. 야, 이 쓰레기 같은 것.
아이스, 바로 타자. 아이스볼.
Ice Age.
아이스볼, 아이스볼, 아이스볼,
Ice Age. Ice Age. Ice. Ice.
아이스 타자.
Ice 캐넌트 백.
아이스 바로 타자.
아이스 캐넌트 백 뛰기 건법 파.
아이스 바로 타자.
자. 스마트 무빙.
아이스검. 안 되겠어. 이거 꺼내겠어. 이거 그냥 곡괭이야. 그냥 인챈트만 있어. 별로 안 아프지.
곡괭이는 왜 만들었냐?
얼음 깨라고.
<laughs>
근데 그냥 얼음으로 나오네.
섬세한 손길 나왔잖아. 아, 감옥 부서졌다.
파! 파! 빨리 부셔. 파! 파! 예. 나 죽어야 돼, 근데.
나이스요.
이거 쓰면 안 되거든. 에이. 아, 블랙맨!
아하!
블랙맨 나왔습니다.
이제 입으로 돌아가겠습니다. 찰칵.